골든센츄리입니다. 그래서 골든센츄리인데 이 기업은 이제 중국 기업이고요. 일단 뭐 중대형 트랙터 휠이라든지 뭐 타이어 제조라든지, 근데 그 이 기업의 특징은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고, 그리고 좀 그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지금 바닥권에서 지금 이제 우상향하고 있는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미중 무역 전쟁 협상의 최대의 수혜주로 보이고, 이 종목 외에도 지금 최근에 차이나 그레이트라든지 그리고 뭐 형성그룹이라든지 이스타 이스트 아시아 홀딩스라든지 중국 기업들이 지금 전반적으로 큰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큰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일단 그 가장 큰 이유는 지금 중국 기업이 그동안 가장 저평가가 돼 있었고, 그리고 이제 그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을 하면서 뭐 형성그룹이라든지 차이나 그레이트 같은 경우는 뭐 상한가도 기록하는 등 뭐 큰 상승으로 앞으로 백, 저가 대비 최, 최저가 대비 지금 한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무슨 모습을 보였는데, 일단 지금 그 기업의 바로미터라고 볼 수 있는 시가총액을 제 기준으로 제가 몇 가지 자료를 지금 보여드렸는데요. 일단 뭐 코스모화학, 이차전지 대표 종목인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는 뭐 지난해 영업이익이 이천칠억이었는데 시가총액이 삼천억 정도 지금 수준이고, 삼화콘덴서 같은 경우도 엠엘씨씨 대표 종목인데 영, 작년도 전년도 영업이익이 이천이백이십억이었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은 구천이백억. 대한광통신 파이브지 관련 종목인 대한광통신은 영업이익이 백오십억, 그리고 시가총액이 오천삼백억인데 골든센츄리 같은 경우는 전년 영업이익이 이천이백육십육억인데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이 천백억밖에 안 돼요. 그래서 상당히 지금 저평가되어 있다는 모습이고, 그리고 지금 이 분기 영업이익 또한 전년 대비해가지고 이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던 지금 그 실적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지금 중국 관련 종목 중에서도 꾸준하게 지금 실적을 내고 있고, 그리고 기업 그 재무 상태에서도 꾸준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일단 뭐 차이나 그레이트라든지 형성그룹이라든지 이런 종목에 비해 현저하게 지금 못 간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근데 다른 종목들 갈 때 못 간 거는 소외된 거 아닌가요?
예. 아, 소외된데, 근데 골든센츄리 같은 경우가 끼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게 뭐 언제라도 갑자기 상한가를 가도 뭐 이상하지 않는 종목이기도 하고, 그리고 좀 소외됐다고도 볼 수가 있는데, 일단 거래 그 전일 뭐 거래 대금만 보더라도 팔십구억 정도가 들어왔기 때문에 전혀 소외된 종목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종목 같은 골든센츄리 같은 종목은 앞으로 추후에 지금 처음에는 좀 그 다른 중국 소비주에 비해는 좀 크, 중국 관련 조, 종목에 비해는 좀 소외를 받았지만은 앞으로는 좀 더 큰 상, 그 실적과 좀 시장에 좀 어느 정도 수, 수급이 조금만 더 들어온다 그러면은 큰 상승을 보일 것 같고, 제가 목표가 천오백 원을 제시를 해드렸는데요. 천오백 원이 목표가가 아닌 그 돌파 여부를 확인하고 추후에 더 끌고 갈 전략으로 좀 주력 종목으로 좀 끌고 갈 조-, 그 종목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